호남의 남원이라 하는 고을이 옛날 대강국이었다. 동으로 지리산 서로 적성강 남적강성하고 북통운암하니 곳곳이 금수강산이요 번화승지로구나. 산 지형이 이러하니 남녀간 일색도 나려니와 만고충신 관양묘를 모셨으니 당당한 충렬이 아니날 수 있겠느냐. 숙종대왕 즉위 초에 사또자제 도련님 한 분이 계시되 연광은 16세요 이목이 청수하고 거지흘량하니 진세간 기남자라. 하루날 일기화창하야 사또자제 도련님이 방자 불러 분부하시되 예 방자야, 내 너의 고을 내려온 지 수삼삭 되었으나 놀기 좋은 경치를 몰랐으니 어디 어디가 좋으냐. 방자 여짜오되 아니 여보시오 도련님, 아 인자 공부하시는 도련님이 승지는 찾아서 무엇 하시려오? 네가 모르는 말이로다. 자고로 문장 호걸들이 승지 강산을 구경하고 대문장이 되었느니라. 승지라 하는 것은 도처마다 글귀로다. 내 이를 터이니 들어보아라. 해산 영수 별건곤 서부허여 놀고 채석강 명월장의 이적선도 놀아있고 적벽강 추야구래소동 파도 놀고 시상리 오류촌 도연명도 놀아있고 상산의 파돌 지던 사오선 세계 돌았으니 내 또한 오역사라 공원놀이 변시 주나 아니 놀고 그터리 잔말 말고 질러라. 도련님 말씀이 그리하옵시면 대강 아래없지요. 동문 밖 나가오면 선원사 조싸옵고 서문 밖을 나가오면 관양묘를 모셔 있어 만고 영웅이 어제련 듯 하옵고 북문 밖을 나가오면 교룡산성 대보감이 조싸오며 남문 밖을 나가오면 광한루 오작교 영주각이 삼남 제일루로소이다. 예 방자야, 네 말을 들어보니 광한루가 제일 좋을 듯이구나. 광한루 구경가게 나구 한 장 지어라. 예.
방자 분부듣고 딸기 정으로 들어가 딸기 솔질 살살 가진 안장 짓는다. 홍영자궁 산호편 오간금천 황금너 청홍사 고군 굴레 상모물로 덮었다라. 앞뒤 걸쳐질 끝매 칭칭다리 옆등자 호피두두비 좋다. 도련님 호사을제 신수 좋은 고운 얼굴 분세수정이하고 감태 같은 체질 머리 동백길 흥광을 올려 갑사댕기 들여두고 쌍문초 진동옷 청중 주막을 받쳐 분홍띠 둘러띠고 만석땅에를 잘잘 끌어 방자랑이 웃들어라. 등자 딛고 선뜻 올라 통인 방자불 세고 남문방 나가실제 황하은 날개 같은 쇠금당선 좌르르 피어 일광을 가리우고 관도성 남노룬 길 호기있게 나가실제 봉황을 안한 직결 광풍조차 펄펄 날려 도화전역 붉은 꽃 보고 향봉복 떨어져 쌍옥진의 발굽에 걸음걸음이 생양이라. 일단선 부엉을 도화색 위절도적 표마가여 으스드하며 황장수 주마가 이어서 더할 수냐 서그러섭적거려 광한루 당도하여. 도련님이 광한루에 올라서서 사면 경치를 바라보실 적은 적성 아침 날 늦은 안개 뛰어 있고 녹수 전문 본분 하루 풍 둘러난디 연기구 하체외난 임고대를 일러 입고 자각 달후 분 조연한 광활 이름이로구나. 광활루도 좋거니와 오작교가 더욱 좋다. 오작교가 몇몇 견우니 잉여 없을 소냐. 견우 성은 내가 해련이와 직녀성은 뒤려서 될고 오날 이곳 화림 중에 삼생전 분한다 볼까.
좋다 좋다. 과연 호남의 제일루라 허겄구나. 예 방자야, 오늘같이 좋은 경치 중에 술이 없어 쓰겠느냐. 술 한 상 가져오너라. 방자가 술상을 들여놓으니 도련님이 좋아라고. 예 방자야, 오늘 술은 상하 동락하여 연치 찾아 먹을 터이니 너희 둘 중에 누가 나이를 더 먹었느냐. 도련님 말씀이 그리하옵시면 아마도 저 후배사령이 낫살이나 더한 듯하나이다. 그럼 그해부터 부어주어라. 후배 사령 먹은 후에 방자도 한 잔 먹고 도련님도 못 자시는 약주를 이렇듯 예삼배를 자시어 놓으니 시흥이 도도하야 한년 따일어서 두루두루 거닐며 팔두강산 무대경계 손꼽아 헤아릴제 장선계열면 용용수 대야 동두전정산 평양 간영어 부병로 연광정길러 입고 추렴 지각은 벽공거늘어져 수호 문장은 땅실 솟아 푸르른 경주강 뒤로는 무릉도원 흰백자 물물 홍건 소잉이 소잉이 꽃 피우고 붉을 딴 푸르을 청근 고물 고물이 단청이라. 유마왕행 환우성은 벗 푸르란 소리요 황모백접 쌍쌍이란 향기 찾는 거둥이라. 물은 문실 은하수요 산은 장관 옥경이라. 옥경이 분명하면 월궁 하나가 없을 소냐. 햇배왕 난만용 어떠한 빛이 나온다. 해도 같고 달도 같은 어여쁜 빛이 나온다. 저와 같은 계집아이와 함께 그래를 뜨려오고 웅진 숲속을 당도고요 휘늘어진 벽도 가지 칭칭 잡아내고 섬섬옥수를 번뜩 들어 양 그네줄을 갈라치고 선뜻 올라 발구를 째 한 번을 툭 구르니 앞이 번뜩 높았고 두 번을 툭 구르니 뒤가 번뜩 솟았네. 남마노화 높은 가지 솔솔이 쳐 툭툭 차지 춘풍지화나고 웅설이요 행화스부다 노무라. 그대로 올라가면 요지 황모를 만나볼 듯 그대로 멀리 가면 월공 하나 만나볼 듯 입은 것을 비단이나 찬도르게 알 수 없고 오고 간 그 자치 사람은 사람이나 본명한 선녀라. 풍을 타고 내려와 진로의 농옥인가 구름 타고 올라간 양대의 무산 선녀 어찌 보면 훨씬 멀고 어찌 보면 곧 가까워 들어갔다 나오고는 양견축 비화 낙노연 도련님 심사가 살라줘요. 얘 방자야, 저 건너 목림 숲속에 울긋불긋 오락가락 하는 저게 무엇이냐? 아, 도련님 뭘 보고 말씀이시오? 소인놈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오. 네 이놈, 이리 가까이 와서 내 부채발로 보아라. 부채발이요? 아, 도련님 부채발은 말고요. 미륵님 발로 봐도 안 보여. 네 이놈 자세히 보아라. 아, 그러면 자신은 말고 축시에 보아도 안 된단 말이오. 옳지. 저기 올라간다 올라가. 내려온다 내려와. 아, 도련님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오라. 병든 솔갱이가 기 따듬니라고 두 날개를 쫙 벌리고 움쑥움쑥 하는 그것 보고 말씀이시오. 네 이놈, 내가 병든 솔갱이를 모르겠느냐? 어서 똑똑히 보아라. 옳지. 저기 들어간다 들어가. 나온다 나와. 도련님 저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아침에 우리 숫당나귀 고삐를 길게 내놨더니 그 건너 암당나귀를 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그걸 보고 말씀이시오. 네 이놈, 내가 당나귀를 모를까? 어서 똑똑히 아뢰어라. 아, 그러면 절구 때 똑똑 분질러도 안 보인단 말이오. 그래? 그러면 내 눈에는 보이고 네 눈에는 안 보일지대.
내가 탐심이 없어 금이 화하여 보이는 게로구나. <laughs> 도련님, 아, 금출지 내역을 소인놈이 아랠 텐께 자세히 들어보시오이. 금이란 말씀 당시 않소. 금번 옛날 초한적 육 줄기 계신 편의가 범마부를 잡으려고 황금상 만금몰 초근융해 흩었으니 금이 거의 되오리까. 그러면 저게 옥이냐? 옥이란 말씀 당치 않소. 화분공산 뿌리부터 옥석이 모두 다 탔으니 옥 안쪽에 있으리까. 그러면 저것이 해당하란 말이냐? 해당하란 말씀 당치 않소. 명산심리가 아니거든 해당화 있소리까. 그러면 저것이 귀신이냐? 귀신이라는 말씀 당치 않소. 대명 천진 밝은 낮에 귀신이 어디 있소리까. 그럼 금도 옥도 귀신도 아니라면 저게 무엇이란 말이냐? 답답하여 못 살겠구나. 어서 건너가 보고 오너라. 방자 생각하되 하정의 도리로 운양반을 너무 속이는 것이 도리가 아니었다. 예, 도련님, 저게 다른 것이 아니오라. 이 고을 퇴기 월매의 딸이라 하옵난디 본시 제 몸 도고하야 기생구실 마다하고 백화천엽의 글자나 생각하며 여공자색과 문필을 겸하였으며 오늘이 5월 단오일마다 그 여염집 아이들과 적어서 나와 추천을 하는 춘향이로소이다. 오, 그럼 그 기생의 딸이란 말이로구나. 내 한번 불러볼까? 아, 그렇지 못할 사정이 있사옵니다. 그래, 무슨 사정이 있더란 말이냐? 춘향 설부하여 단바요명기 창성의색과 이두의 문필과 태사화순신과 일비정열행을 흉흉에 품어있어 금천하지절 세계요 만고요 중에 군자오니 황송한 말씀으로 호래 첫 건은 무들이다. 예, 네가 무시구나. 형산백옥과 여수황금이 문가교주라. 임자가 각각 따로 있는 법이니 장난 말고 빨리 불러오도록 하여라. 예. 방자 공부 듣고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
헝그러지고 맵씹고 태도 고운 저 방자 세속없고 발랑거리고 구멍 쓰러져 방자 성왕보여지 어느 편지전턴 청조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저 방자 새털벙치 궁초가 끈 맵수 있게 날아서 성천동 호주접적오래 삼성버선 중날씬을 수지미로 곱들매고 청창운 앞자락을 뒤로 자차잡아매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총총 총총거리고 건너간다. 조약돌 덥석 집어퍼들에 앉은 꾀꼬리 툭 쳐 후야쳐 날려보고 장송만 훅 꺾어 죽장 삼아서 자리를 끌어 이리저리 건너가 춘향 출처를 앞에 바르르 들어서 춘향을 부르되 고론이 뜨게 안하였다. 춘향아!